안녕하세요.
자, 낚시 갈 거예요.
기형적인 붕어들.
빵은요? 네, 예보에 없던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하늘의 상태로 봐서는 뭐 금방 그칠 것 같지는 않고요. 계속 이렇게 보슬보슬 올지 비가 들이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비는 피하고 봐야죠. 다행히 등 뒤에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어, 앞쪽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앞쪽도 파라솔을 하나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일차 낚시 시작합니다. 자, 빠른 저녁을 먹고요. 지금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 저녁을 먹고 오늘은 초저녁 입질을 꼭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닥에 수몰나무도 어지간히 다 건진 것 같고요. 거의 거짓말 안 못하고 웬만한 트럭 하나만큼 건져냈습니다. 바닥에서. 자, 오늘은 좋은 고기 한번 만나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뭐 어제 한 마리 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습니다만 편안한 마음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드시고, 예, 큰 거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꼬맹이는 이따 또 라면 먹을 거야?
응.
알았어, 너, 너는 계속 먹어라.
나 오늘 여기 먹으러 왔어.
알았어, 계속 먹어. 자, 젓가락 써, 젓가락.
틀리네.
자, 오늘은 귀리밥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영상 올리는 중에 처음으로 압력솥을 들고 왔습니다. 집에서만 했는데 앞으로 이제 날씨 시원해졌으니까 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섯 시가 넘어서 케미불을 밝혔고요. 자, 오늘 사용할 케미는, 음, 충전한 케미를 사용할 겁니다. 자, 오늘 충전도, 어, 케미도 잘 될지, 어, 지켜볼 것이고, 자, 오늘은 글루텐. 자, 글루텐은 어제 딸기와 옥수수를 썼는데, 어, 섞어버렸습니다. 딸기하고 옥수수를 섞어서 글루텐을 만들었고요. 어, 그리고, 어, 상황에 봐서, 음, 장대를 중심으로, 어, 블루길의 입질이 없으면 아마 지렁이를 병행하려고 지렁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이 아마 이틀째 그리고 마지막일 가능성이 높은 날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동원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어제 지금 제 좌측변에 나무들이 많은데요. 그 나무들이 태풍에 다 떨어져서 바닥에 꽉 찼는데 아직도 지금 많이 있긴 한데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많이 건져서, 어, 건지면서 바늘이 늘어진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바늘도 교체를 하고 오늘은 만발의 준비를 해서 한번 꼭 좋은 녀석을 만날 수 있도록 오자타라고 하니까 잡아봐야죠. 오자타에서 오자. 자, 오자가 아니어도 사자라도 오늘 삼십칠 점 일이, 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자, 밑밥 들어가고 옥수수 들어갔고 다 들어갔습니다. 열심히 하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어, 하여튼 케미 갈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자리에서 소리를 지르고 아주 막 속된 말로 똥, 똥 싸는, 똥 싸는 줄 알았습니다. 왔더니 잉어를 걸어가지고 제가 자대 위에 올라와서 떴는데 한 육십오 나올 것 같아요. 아이 참.
아깝다.
여러분은 제가, 어, 오월 달에 올린 팔십짜리 잉어 삼십사 초 만에 뜰채에 담는 모습을 보셔야 됩니다. 야, 이거 창피해서 이거 참.
아, 이거 못 자야 되는데.
하여튼 제가 선물 축하하고 오자인 줄 알았답니다. 낚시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힘을 그렇게 쓰는데 오자랍니다.
에이,
자, 일단은 축하, 축하합니다.
에이.
자, 저 멀리 가가지고 한번 저 마늘밭에서 한번 사이즈 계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갑자기 블루길이 설치입니다. 블루길이나 아니나 다섯 치도 안 되는 것들이 아주 성깔 있게 지느러미 딱 세우고.
오 번 찌가 잠겼는데요. 뭐 찌만 잠기고, 예, 변화가 없습니다. 위치에. 거참 제일 애매할 때인데요. 물론 간혹 가다가 입에 넣고 가만히 있을 때가 있는데 설마 오자일까요? 어, 그래서 조심한다고 저러고 있는 건지 <clears throat> 아니면 블루길이 살짝 당겼다가 어찌할 바를 몰라서 저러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일단 찌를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있는데 한번 채보겠습니다. 네, 찌만 끌고 들어갔습니다. 너무 푹 잤는지, 예, 눈도 붓고요. 음, 그렇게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열두 시부터 비가 잡혀 있네요, 현재. 근데 어, 바람 방향도 틀리고요. 오긴 올 것 같습니다. 자, 낚시를 조금 더 진행해 보고요. 현재 블루길들이 성화가 좀 심합니다. 어제도 보니까 아침에 블루길들의 입질이 끊기고 난 다음에 붕어가 들어오긴 했는데, 어, 지금 이 저기압이 낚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중앙 케미를 교체하고 난 다음에 네 마리 연속 블루길이 계속 나옵니다. 어, 육공오육 그쪽 빼고는 오이 때까지 다 블루길 나옵니다, 지금. 여튼 약속의 땅 해남에 붕어와 약속은 안 했지만 찾아와서 붕어 얼굴을 본 거를 만족하고, 어, 한두 시간 낚시를 더 진행해보고 아마 일기예보를 다시 보고 철수 준비를 서둘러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낚시를 하면서 입질이 없거나 혹은 블루길만 나오는 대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이는데요? 어디 있는지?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꼬맹이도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 졸려.
자, 둘 다 이제 뭐 저야 뭐 그렇지만 우리 꼬맹이 그래도 인기 좋은 꽃미남인데 노숙을 이틀, 이틀을 했더니 우리 꼬맹이도 아유, 머리 이렇게 올려보세요.
아, 잠깐만.
우리 꼬, 우리 꼬맹이 야식도 안 먹고 잤는데 얼굴이 팅팅 부었네요. 이렇게 약속의 땅 해남에서의 이틀 잠을 잤고요. 약속은 한 적은 없지만 한 마리만 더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시간인지라 이 판 사 판 지렁이를 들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셔츠를 갈아입었습니다. 아, 하얀색 티를 이틀을 입었더니 봐줄만 합니다. 자, 새로운 기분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영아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게
기형적 이야기인데 좀 망이 너무 좋네.
머리만 보면 이거, 이건 오자, 오자 중반입니다. 머리만, 어?
진짜 머리가 왜?
머리만 보면 오자 중반인데 붕어가 몸통을 딱 봐도 머리에서 몸통을 쭉 보면 으아 가다가 전체를 보면 애기 이렇게 되는. 그래서 이, 이거 참, 이거 특성을 <laughs> 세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백 퍼센트 붕어가 맞는데요. 참, 예, 아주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지렁이를 먹고 나와서 어, 강냉이 납니다.
아, 국내 먹었다.
지가 뭘 꼈는지도 모르고 잡았습니다. 아유, 이 멍청아 왜 잡혔냐. <laughs>
사십, 사십, 한 이, 삼, 삼 정도 되겠대요. 예, 사십삼 정도 되겠네요.
야, 딱 턱걸이야.
아니요, 이게 삼십구인데 여기까지가 삼십구, 사십, 한 일, 이 정도 되겠네요.
잠깐만, 딱 턱걸이라니까.
아니,
올려봐. 올려보면 알지.
여기가, 여기가 십이잖아.
됐어.
제 삼십오 금붕어나 한번 잡아봤는데 이게 또 계측하다가 또 털, 철푸덕 하지 말고 조심해라.
네, 사십이 정도 되는데.
자, 사십이 정도. 여튼 뭐 붕어 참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어, 근데 이런 부분 좀 처음 잡아보네. 이렇게 최고가 높네.
그게 와, 아니 가다가 왜 꼬리도 아니고 휙 가버리는 맛이.
아, 근데 꼬랑지는 진짜 좋네요. 근데 아유, 근데 여가 너무 좋아요. 이거, 이거 너무 기형적으로.
기형적으로 잘 망에다 담아놔. <laughs> 네, 아프리카 티비 모바일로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배워야 할 게 많이 있습니다. 자, 붕어 낚시 했는데 두 분이 들어왔다 나가셨는데요. 음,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전면 카메라밖에 안 되는데 전면 카메라를 물로 내비치면 제가 채팅창을 못 보고, 방법은 핸드폰으로 접속해서 채팅을 하면서 어, 이 화면은 물을 비춰드리고 해야 되는데 아, 참 어렵습니다. 네, 블루길과 잉어의 습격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아, 뭐 이거 뭐 순간 총알처럼 치고 나가는 잉어 아니면 질질질질 끌고 가는 블루길. 아마 어, 날씨가 점점 흐려지는 게 비가 오긴 올 것 같고요. 일단은 먼 곳까지 와서 붕어 얼굴을 봤다는데 의의를 두고 철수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앉아 있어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또 가는 시간이 상당히 멉니다. 깁니다. 그래서 또 가서 휴식도 취해야 또 일도 할 수 있고, 자, 지금부터 블루길이 나오는 데부터 해서 하나씩 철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남에서 <clears throat> 이 박의 낚시를 마무리하고요. 자, 일단은 예, 조과를 먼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붕어가 지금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조과를 먼저 확인을 해보고 사이즈 계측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두 마리, 예, 붕어와 한 마리 잉어.
사이즈 안 돼요.
첫 번째. 자,
우리 거야?
사이즈가 오늘 맛있네.
어이구, 어이구.
자, 자, 삼십칠. 꼬리가 조금 달았네요. 삼십칠에.
이건 사이즈 맛있네.
자, 오, 오, 가만히 있어봐.
가만.
자, 얘 사이즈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기형적인 붕어예요.
엄청나죠? 꼬맹이씨, 이리 와보세요.
냉면?
빨리요, 빨리.
냉면, 냉면.
에스 식스 꺼내보세요.
네?
예.
냉면?
이리 갖고 오세요.
냉면?
이리 옆에다 대보세요.
태블릿보다 큽니다.
태블릿이 뒤로 와야지. 앞쪽으로, 이쪽으로. 아, 아빠 쪽으로, 아빠 쪽으로, 태블릿이 아빠 쪽으로. 자, 태블릿보다 큰, 빵도 넓은 붕어입니다.
태블릿보다 큽니다.
자, 이런 고기 참 보기 어려운데요. 아주 거의 뭐 사자급, 오자급, 오자급 붕어인데 빵은요 기, 기형적인. 오, 아이고, 아야, 미안하다. 야. 아이고, 아우, 애가 성격이 안 좋습니다. 자,
아유.
자, 자, 됐고요. 안 좋습니다.
안녕.
자, 아, 쓸데없이 힘썼던 잉어. 제가 어제 딱 육십오 나온다고 했는데, 예, 육십이 나옵니다. 육십이 정도 나오는. 자, 잉어.
아니, 제 거.
자, 이상으로 이곳에서의 낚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다 챙겼습니다. 자, 이틀간 정들었던 자리 정리하고 저희는 또 열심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꼬맹이는 사진 찍습니다. 점심 먹으러 왔고요. 자, 점심을 먹고 열심히 한번 또 달려가 봐야죠. 자, 점심 코다리찜입니다. 해남에서 먹는 코다리. 감회가 새롭습니다. 꼬맹이씨 많이 드세요.
네?
자, 약속의 땅 해남에서 꼬맹이하고 이 박에 낚시를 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예.
자, 점심도 맛있게 먹고, 자, 출발해서, 아, 가서 정리하고 집에 가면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 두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한 시 오십팔 분.
자, 저희 와서, 음, 좋은 경험과 인연을 쌓고 또 집으로 갑니다. 어, 원정을 다니는 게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또 거기에 가서 이, 이렇게 저렇게 인연이 쌓고 또 사람을 알게 되는 그런 것도, 어, 힘든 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해서 저희는 고속도로를 타고 신나게 안전운전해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휴게소에서 만나요.
안녕. 내가 제...
학교에 있지, 교장.
그렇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아, 장이 또 뭐가 있더라? 지금까지 장만 한 천 번 넘게 한 것 같은데.
뭔 천번이야. 졌다고 하시지?
장오, 장오, 오,
어? 장, 장모?
약 일 킬로미터
어?
어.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모기장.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장인어른,
는? 는이 뭐가 있어?
른 해봐.
는은 은도 되냐, 그러면?
두뭉치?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어.
두은 안 되지. 두은 원칙 없어 지금.
휴게소입니다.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오
왜 네 맘대로 있다가 없다 그래?
아까 두은 원칙 있어.
킬로미터입니다.
또 뭐라게.
그래?
황전 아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은메달, 어,
달, 달인.
인장.
그렇지.
네, 지렁이통을 하나 선물을 받아봤습니다. 어, 수작으로 만들었던 지렁이통이라고 하는데요. 여튼 고맙고 잘 쓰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는 지렁이통이고요.
이건 뭐예요?
여튼 어, 이거는 딱 꽂으면 안 열려.
아니에요.
음, 빼서 다 빼면 어떡해.
빼요? 어?
천천히 해야지.
다 빼줘 이게?
자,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지렁이통.